불출마를 선언한 친윤까지는 아니죠. 나경원 의원은 그렇게 이제 포지셔닝을 하고 싶어 하지만 어쨌든 중도 보수의 표 어떻게 확장성을 보여줄지, 나경원, 유승민 전 의원의 표가 김기현 의원에게 갈지 안철수 의원에게 갈지. 자, 양자 대결에서는 일단은 나경원 전 의원의 불출마 이후의 상황입니다. 유승민 전 의원 불출마는 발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의 조사인데, 자, 국민의힘 지지층 대상으로 양자 대결에서 안철수 60.5, 김기현 37.1입니다. 상당히 안철수 의원의 지지세가 높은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한국갤럽 세계일보 조사는 차이가 좀 많이 나고 국민리서치 뉴시스 조사에서는 47.5 대 44 정도입니다. 가장 최근 조사는 이제 하루 이틀 사이로 뉴시스 조사가 좀 더 최근 조사고요. 자, 안철수 의원의 상승세. 사실은 김기현 전 의원보다는 안철수 의원이 더 많이 표를 좀 흡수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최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일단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안철수 의원이 나경원 전 의원의 표를 흡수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건 저렇게 보는 게 맞다고 보여요.
네.
왜냐하면 그전, 그러니까 나경원 전 의원의 불출마 선언 이전에 조사했던 조사에 보면 김기현 의원이 앞서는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
그랬죠.
그런 부분들이 역전이 됐으니까 나경원 전 의원의 불출마가 결국 안철수 의원 쪽으로 힘이 일정 부분 쏠리는 쪽으로 가고 있다. 근데 유승민 전 의원까지 불출마를 했어요. 그 표는 과연 어디로 갈까요?
네.
나눠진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하면 안철수 의원 쪽에 더 많이 갈 가능성이 있어요.
네.
아무래도 윤핵관이나 아니면 친윤으로 분류되는 분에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유승민 의원을 지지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표도 안철수 의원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바람이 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네.
이게 이준석 전 대표가 대표가 될 당시에 대표 선거. 초창기에 이준석 대표가 처음에 나왔을 때만 해도 그렇게 지지율이 높지 않았어요.
그때도 나 전 의원이 될 거라고 봤었죠?
그랬었죠. 그런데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어가지고 TK까지 이준석 대표를 지지를 했거든요.
네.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대선 승리였습니다.
예.
대선에서 승리하려면 변화가 있어야 된다. 그 논리였고 이준석 대표가 그걸 견인해낼 수 있겠다는 기대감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밀어준 거거든요.
네.
이번에도 총선을 앞두고서 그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윤핵관 중심으로 총선을 치렀을 때 과연 국민의힘이 이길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게 되면 결국은 비윤계로 분류되는 아무래도 물론 안철수 의원은 지금도 본인은 뭐 친윤이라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윤핵관이 직접적으로 밀고 있는 후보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힘이 몰릴 가능성도 있다.
예.
그게 지금의 현재 추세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앞으로 뭐 두 달 정도 남아있으니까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한 달 정도군요. 한 달 정도 남아있으니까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볼 때는 바람이 그쪽으로 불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 쪽으로 약간 유리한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뭐 전체적인 분위기 이렇다 치더라도 서울뿐만 아니라 소위 보수의 텃밭이라고 하는 TK 지역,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준석 전 대표 그 탄생 과정을 좀 면밀히 들여다보면 당심에서 나경원 전 의원에게 패한 것은 맞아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조금 전에 말씀하신 TK 지역에서조차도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반응이 그 당시에도 나쁘지 않았다는 거죠.
네. 예.
그 당시에 그 당원 숫자가 뭐 20만 조금 넘는 그런 때였어요. 그야말로 골수 지지층들만 모여 있을 그 때가 이제 이미 그랬다는 거죠. 근데 그때 왜 이준석 전 대표를 지지하는 당심이 적지 않게 이렇게 표심으로 표출이 됐느냐 하는 건데, 그건 역시 대선 승리를 위해서는 이준석이 필요하다라는 판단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전략적인 판단을 그때 한 건데, 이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네.
이번에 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내가 미는 사람, 또 우리 윤핵관이 미는 사람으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총선 승리도 가능하고 윤석열 정권의 성공적인 그런 이제 그 국정 운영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데 당원들이 보기엔 좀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다가 만약에 총선에서 패하게 되면 그건 윤석열 정부 자체가 지금보다 더 어려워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위험보다는 역시 총선 전체적으로 승리할 가능성, 승리를 견인해낼 가능성이 높은 당대표를 전략적으로 선택을 해서 뭐 당장은 뭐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궁극적으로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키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예.
그러니까 큰 틀에서 그렇게 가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아진 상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쨌든 용산이나 윤핵관 분위기도 상당히 당황스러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글쎄요.
네.
근데 뭐 나경원 전 의원이나 유승민 전 의원 출마만큼 그렇게 반발 기류가 강할까? 저는 그렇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김기현 의원이 당선이 되면 가장 좋겠죠.
네네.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렇고 윤핵관들 입장에서도 이제 그런 건데, 그렇죠.
뭐 최선, 차선 정도의 느낌일까요? 예.
그런데 만약에 이 김기현 의원이 아니라고 했을 때 그러면 뭐 차선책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네네.
근데 이미 그 안철수 의원을 차선책으로 선택을 한 거나 다름없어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관저로 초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거 자체가 이미 인증이다. 그러니까 지금 뭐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이 전당대회 국면이라고 하는 것이 1호 친윤과 2호 친윤 간의 대결, <laughs> 이렇게 지금 봐야 됩니다.
예, 예.
물론 강한 친윤과 이제 좀 덜 강한 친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도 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뭐 안철수 의원이 당대표가 되더라도 뭐 김기현 의원만큼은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뭐 최악은 아니다 이런 판단을 이미 내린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보입니다.
예. 네. 네. 네네. 네. 자, 과연 안철수 의원이 상승세를 이어갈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